꿈땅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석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성탄 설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빈 방 없어요. 오늘의 암송구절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이에요. 오래전에 가이사 아구스도는 이스라엘을 포함한 많은 나라들을 지배하는 황제였어요. 어느 날 이 황제는 각 사람에게 그들의 고향으로 가라고 명령했어요. 그것은 사람들이 세금을 더 내도록 하기 위해 태어난 고향으로 가서 그들의 이름을 기록하여 출생신고를 하게 한 거예요. 요셉과 마리아는 나사렛에 살고 있었어요. 그들은 고향인 베들레헴까지 백이십 킬로미터나 가야만 했어요. 차로 간다면 먼 길은 아니지만 이 시대는 차가 없었고 나귀를 타고 걸어가야만 했어요. 그리고 마리아는 아기를 낳을 때가 다 되었기 때문에 그 먼 길을 간다는 것은 그다지 쉬운 여행이 아니었어요. 그러나 그들은 왕의 명령에 순종해야만 했어요. 마침내 긴 여행이 끝나고 저 멀리 있는 도시를 보았어요. 요셉은 마리아를 이렇게 격려했을지도 몰라요. 자, 이제 우리가 방을 찾게 될 것이요. 그러면 곧 쉴 수 있을 거예요. 그들이 도시에 도착했을 때는 많은 여행객들을 보았을 거예요. 출생신고를 하기 위해 베들레헴에 와야만 했던 사람이 그들뿐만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 도시는 여러 다른 도시에 온 사람들로 가득했어요. 요셉과 마리아는 여관을 향해 가기 위해 시끄럽고 복잡한 거리를 지나 천천히 길을 걸었어요. 여관은 호텔과 같은 여행객들을 위한 집이에요. 그들이 여관에 도착했을 때 그곳은 방문객들로 이미 가득 차 있어서 그들을 위한 방은 없었어요. 물론 곧 태어날 아기를 위한 방도 없었어요. 이제 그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들은 거리에 머물러 있을 수 없었어요. 곧 태어날 아기와 함께 길 위에서 있을 수는 없었던 거예요. 방을 찾는 일은 점점 늦어졌어요. 태어날 아기와 함께 밤, 밤을 보낼 수 있는 방을 그들은 어디에서 찾을 수 있었을까요? 여러 곳을 다니며 빈방 있습니까? 라고 요셉이 물어봤지만 같은 대답을 들을 뿐이에요. 빈방 없어요. 빈방 없어요. 마지막으로 그들은 한 곳을 찾았어요. 그곳은 마구간이었어요. 요셉은 마리아를 위해 멋지고 아늑한 곳이 적당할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그런 곳은 찾을 수 없었어요. 마구간은 요셉을 찾을 수 있었던 유일한 아기를 낳을 수 있는 곳이었어요. 그곳은 그들이 머물 수 있는 최소한의 작은 공간이 되었고 아기를 낳을 수 있는 장소가 될 수 있었어요. 그들은 침대가 없는 그 마구간에서 어떻게 아기를 낳을 수 있었을까요? 그 마구간에는 가축들을 위한 건초도미가 있었을 거예요. 그들은 비록 침대는 아니어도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것을 알고 감사하며 가능한 한 편안할 수 있도록 건초도미를 정리했을 거예요.
밤이 되었고 캄캄해졌어요. 별들이 빛나고 있었고 주위는 조용했어요. 그리고 마구간에 큰 기적이 일어났어요. 아기가 태어날 시간이 되었어요. 드디어 마리아가 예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낳았어요. 하나님의 아들이 그분의 고향인 하늘나라에서 이 땅으로 내려오신 거예요. 그분은 아기로 오셨어요. 요셉과 마리아는 예수님을 돌보았어요. 마리아와 요셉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어떻게 아셨을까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가 몇 달 전에 마리아에게 와서 기적의 아기를 낳게 될 것이라고 말했어요. 그분은 세상의 다른 아기들처럼 태어나지 않았어요. 이 아기는 예수로 불려지도록 태어났고 그 이름의 의미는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라는 뜻이에요. 천사는 요셉에게도 나타났어요. 천사가 요셉에게 어떤 말을 했을까요? 맞아요. 요셉에게 한 말은 마리아에게 한 말과 같은 말이었어요. 하나님은 그분의 아들 예수님에 대해 특별한 계획을 갖고 계세요. 예수님의 이름은 어떠한 뜻을 갖고 있나요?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 예수님은 이름이 가진 뜻처럼 목사님과 우리 친구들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마리아의 마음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어머니가 되도록 자신을 선택해 주셨다는 것에 대해서 궁금증으로 가득 차 있었을 거예요. 비록 이 사실이 마리아와 요셉에게는 이해하기 매우 힘든 것이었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순종했어요. 요셉은 구유, 동물들의 먹이를 담는 돌로 된 그릇에 건초더미를 쌓아놓고 아기를 위해 침대를 만들었어요. 마리아는 옷으로 아기를 사랑스럽게 감쌌고 그 구유에 아기를 놓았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늘과 땅의 왕이세요. 그분이 마구간에서 태어나신 거예요. 아기 예수님의 침대는 구유였고 아기 예수님을 위한 방은 없었어요. 베들레헴 사람들은 그 도시에 계셨던 하나님의 아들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그날 밤 베들레헴 가까운 들판에 목자들이 있었어요. 그들은 아무도 양을 훔쳐가지 못하도록 양떼를 지키고 있었어요. 그때 갑자기 그곳에 큰 빛이 가득했고 하나님으로부터 빛나는 천사가 그들의 눈앞에 나타났어요. 목자들은 어두움에 떨었어요. 아, 두려움에 떨었어요. 그들은 한 번에 천사를 본 적이 없었어요. 그들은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어요. 그들은 왜 천사가 자신에게 왔는지 이유를 알 수 없었어요. 천사가 말했어요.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얼마나 이상한 메시지인가요? 이것이 어떻게 모든 백성들에게 좋은 소식이 될 수 있을까요? 천사는 계속 말했어요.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천사가 목자들에게 아기 예수님이 베들레헴에 태어나셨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에요. 목자들은 숨이 막힐 정도로 놀랐을 거예요. 오늘 그리스도께서? 그들은 그리스도의 이름이 메시아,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에서부터 구원해 주시기로 약속했던 그 사람을 의미하는 것을 알았어요.
그들은 오랫동안 그리스도께서 오시기를 기대했었어요. 그들이 이 좋은 소식을 듣고 있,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요? 그리고 천사는 그들이 어떻게 어린 그리스도를 알 수 있을지 말해 주었어요. 너희가 가서 강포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천사가 말을 마쳤을 때 하늘이 굉장히 밝아지고 잠깐 동안 천사들로 가득했어요. 천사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라고 했어요. 그리고 천사들은 떠났어요. 다시 어둡고 조용한 밤이 되었어요. 잠시 동안 목자들은 아주 조용한 가운데에 있었던 것이 틀림없었어요. 그들이 보고 들었던 것이 마치 꿈처럼 느껴졌을 거예요. 그것은 너무나 좋은 소식이라서 사실 같지가 않았어요. 목자들은 서로 휘파람을 불면서 들었어? 그리스도께서 오셨대. 그들이 천사들에게서 들은 모든 것이 꿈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을 때 그들은 그리스도께서 오셨어 라고 큰 소리를 쳤어요. 지금 당장 베들레헴으로 가자. 우리가 가서 보자. 목자들은 양들을 그곳에 두고 가능한 한 빨리 베들레헴으로 서둘러 갔어요. 그들은 어디에서 예수님을 찾을 수 있을까요? 천사가 예수님이 구유에 누워, 누워 있다고 말해 주었어요. 흥분한 목자들은 곧 아기를 찾으러 베들레헴 성으로 갔어요. 마침내 그들은 마리아와 요셉이 있는 마구간에서 예수님을 찾았어요. 목사님 생각에는 목자들이 아마도 예수님을 보기 위해 발소리를 죽이며 살며시 구유로 걸어갔을 거예요. 그들은 보통의 다른 아기들처럼 보이는 아기 예수님을 보았어요. 아무도 그 아기가 세상의 구세주가 되신다는 것을 생각하지 못할 거예요. 그러나 목자들은 이 아기가 구세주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들은 천사의 메시지를 믿었기 때문이에요. 이 아기는 세상에 태어난 다른 아기들과 달랐어요. 그는 하나님의 완전한 아들이에요. 그분이 결코 잘못된 것을 행하지 않으세요. 그분은 우리가 행한 잘못된 것들로부터 우리들을 구원하기 위해 오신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의 의미를 기억하나요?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 목자들은 마구간을 떠나면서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길가에서 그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그들이 본 것을 말했어요. 아마도 그들은 사람들 앞에 멈춰서서 말했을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셨어요. 그리스도께서 여기에 계세요. 그분은 구유에 만든 침대에 누워 계세요. 그분은 우리는 그분을 보았어요. 하나님을 찬양해요. 그 소리를 들은 사람들은 놀랐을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세상에 오셨다라는 것은 놀라운 일이에요. 그렇지 않나요? 지구와 온 우주를 만드신 성자 하나님이 아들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왜 예수님은 이러한 일을 하셨을까요? 예수님은 우리처럼 몸을 가지고 이 땅에, 이 세상에 오셨기 때문에 우리들의 죄를 위해 죽으실 수 있는 유일하신 분이셨어요.
예수님께서 어른이 된 어느 날 예수님은 악한 사람들이 나무 십자가에 자신을 못 박도록 허락하셨어요. 그들은 예수님의 손과 발에 못을 박았어요. 예수님은 잘못한 것이 전혀 없는 분이지만 우리의 죄를 위해서 형벌을 대신 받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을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삼 일 동안 무덤에 묻히셨어요. 그러나 우리의 전능하신 하나님은 예수님을 죽음에서 다시 살리셨어요. 그리고 사십 일 동안 부활하신 몸을 여러 사람에게 보여주신 예수님은 원래 계셨던 곳인 천국으로 다시 돌아가셨어요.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셨지만 마구간 외에는 예수님을 모실 방이 없었어요. 만일 내가 거기 있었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말할지도 이렇게 말할지도 몰라요. 예수님을 우리 집에 모셨을 텐데, 내가 내 방에 예수님을 계시도록 했을 텐데. 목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분명히 친구들의 방을 내어드릴 거라고 믿어요. 친구들, 친구들의 구세주만 되시는 예수님이, 아, 예수님은 친구들의 구세주만 되기를 원치 않으세요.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의 모든 삶의 주인이 되기를 원하세요. 친구들의 매일의 삶 속에 예수님을 위한 방이 있나요? 아니면 노는 것, 티비, 컴퓨터 게임, 운동, 친구들로, 친구들로 가득하여 예수님을 위한 방은 없나요? 만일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 계신다면 예수님은 다, 친구들의 다른 삶을 살기를 원해요. 그분은 우리 친구들이 놀 때, 티비를 볼 때, 운동을 할 때, 친구들과 함께 있을 때 우리 친구들과 함께 계세요. 그런데 친구들이 예수님을 무시하고 있지 않나요? 친구들의 삶 속에서 어떻게 예수님을 위한 방을 만들 수 있을까요? 친구들은 친구들의 마음속에 계시는 예수님과 이야기할 수 있어요. 친구들은 좋은 티비 프로그램을 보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어요. 친구들은 좋은 태도를 가짐으로써 그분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어요. 친구들은 친구들의 친구들과 하는 나쁜 짓을 하지 않음으로써 예수님을 순종할 수 있어요. 꿈땅 친구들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경건의 시간을 위한 방을 친구들 삶 속에서 가지고 있나요? 예수님께서 친구들의 마음속에 성경을 통하여 말씀하실 수 있을 때 친구들은 어떤 것에 대하여 예수님께 말씀드릴 수 있어요. 친구들은 예수님께 그분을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고 친구들의 죄에 대해 안 돼 라고 말할 수 있는 힘을 주시기를 구할 수 있어요. 친구들은 매일 여러분들의 삶 속에 예수님을 위한 방을 만든 건가요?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을 도와줄 뿐만 아니라 친구들의 마음을 기쁨으로 가득 채워주실 수 있는 분이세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예수님을 모실 수 있는 방, 가장 좋은 자리에 그 방을 내어주고 예수님을 모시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모습으로 우리 친구들 살아가는 우리 꿈땅 친구들 되길 원해요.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빈 방 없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는 방이 없어서 마구간에서 예수님이 태어났지만, 그러나 우리의 죄를 위하여 그리고 우리들과 함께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우리 친구들 역시 예수님을 모실 수 있는 마음의 방을 내어줄 수 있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그리하여 모든 삶 속에서 그리고 모든 하는 일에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꿈땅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성탄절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심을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고 기쁨으로 영광 돌릴 수 있는 감사를 고백하는 우리 꿈땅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번 한 주도 승리하는 우리 친구들 되세요. 안녕.